뭐 간단히 정리를 하자면 앞으로 경매를 해야 되는 방향, 그리고 그 방향에 NPL이 관심이 많으시고, 그리고 기업은행 지점장님이 이렇게 소개해 주시는 그런 물건들은 이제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질문을 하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거랑 마음속으로 갖고 있는 마인드랑 조금 다르신 것 같습니다. 저한테 배우셨지만 질문을 들어보니 그러니까 어떠한 사업으로 이거를 빠르게 좀 고성장시키고 싶은 방법이 없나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빠르게 뭔가 돈을 버는 방법을 알고 있지 않습니다. 부동산 투자라는 건 기본적으로 시간이 필요로 합니다. 오늘 당장 내가 얼마에 싸게 사갖고 그거에 대한 차익을 벌겠다. 이게 대부분이 하는 경매인이 대부분이 하는 겁니다. 그거 잘하면 좋은 수익률로 잘 먹고 잘 삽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는 꼴을 본 적이 없습니다. 분명한 말씀을 드리지만 미래 가치를 보는 투자가 1번으로 주어져야 됩니다. 그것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조사하셔야 되는데 앞으로 단기 차익이 됐든 장기 차익이 됐든 부동산을 조사하셔야 되는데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다시 한번 드리자면 내가 이걸 사서 얼마에 팔 수 있느냐입니다. 조사는. 뭐 거기에 유치권이 있니, 뭐 말소기준 권리가 뭐니, 뭐 권리 분석이 어떻게 되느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당진 어디에 있는 땅을 봤는데 어떤 공장을 봤는데 뭐 기업은행 지점장님이 엄청 싸다고 얘기했는데 도대체 이게 진짜 싼 건지 경매가가 진짜 싼 건지 매매가가 진짜 싼 건지를 내가 사갖고 팔았을 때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를 조사하시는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임장활동입니다. 그래서 첫 스타트는 강의를 꾸준히 들으시면서 현장을 다니셔갖고 제가 지금 말한 걸 얼마에 팔 수 있는지를 조사하시는 겁니다. 아파트는 20살만 먹으면 다 조사합니다. 땅이나 공장은 생각보다 그렇게 한 번에 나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막상 그렇게 조사하고 낙찰받고 팔려고 하면 다른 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하셔야 될 일은 현장에 가서 그 마음에 드는 거 어떤 거든 관계없습니다. 두 번째, 멀리 가지 마십시오. 당진도 좋고 파주도 좋습니다. 앞으로 미래가. 그렇기 때문에 인근 것부터 시작을 하세요. 그래서 그거부터 보시고 결론을 짓는 것. 내가 난 100억이 없는데 근데 100억짜리 급에 나왔어. 가보니까 200억 받을 수 있대. 그럼 저한테 갖고 오십시오. 제가 충분한 뭐 보수를 드리면서라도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의 가격을 논하지 말자는 거예요. 제 얘기는. 그렇게 스타트를 끊으시고요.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이제 뭘 하는 거냐면 그때 NPL을 손대는 겁니다. NPL 회사라는 회사가 제 관계자들을 만나면 열에 8개가 망합니다. 특히 이렇게 경매하려고 하는 NPL 회사.
그러니까 다 망한다고 보시면 돼요. 다. 그럼 그냥 개업하고 없어지냐 그런 게 아니라 손해보고 망하는 겁니다. 왜 망하느냐? 채권을 싸게 사오는 수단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채권의 기준은, 싸다는 기준은 빌린 거에 또는 밀린 금액보다 싸다는 얘기지 부동산의 가치보다 싸다는 이거는 어디도 안 나와 있어요. 야, 이거 연체료까지 다 해서 10억인데 5억에 사갈래? 오, thank you지. 이걸 이렇게 사가기 때문에 다 망하는 겁니다. 그 팔 때 왜 팔 겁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부동산 가치가 5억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부동산의 가치를 먼저 보는 거. 내가 이거 사면 얼마에 팔겠냐? 이걸 보는 게 가장 우선이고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돈은 들어오고요. 그리고 약간의 기술을 통해서 조금 더 들어오는 그게 NPL입니다. 그리고 기업은행 지점장님들이요. 은퇴를 하면 뭘 해야 될지 상당히 고민이 많습니다. 근데 자기가 하는 게 뭐냐면, 자기가 주로 받는 게 뭐냐면 제조공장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이자가 밀려서 곧 경매 나올 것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자연스럽게 어떤 스타일로 돌아가느냐, 중개를 하십니다. 중개 수수료는 받지 않지만 내 은행의 부실채권을 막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는 기업은행 지점장, 특히 기업은행 쪽이 많습니다. 물건이 나쁘냐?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기업은행의 수많은 지점장들이 저한테 전화를 합니다. 이 공장 100억 감정 나왔는데 진짜 100억 가? 왜 물어볼까요? 대출을 해줘야 되는데 진짜 100억이 가는지 감정평가서를 못 믿겠다는 얘기입니다. 실제 매매가가 얼마냐는 겁니다. 거기에서 제가 조언을 해주고 거기에 맞게끔 대출이 나가는, 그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구조. 그리고 기업은행은 특히나 제조업 쪽이 대출이 잘 나오니까 담보대출 플러스 그쪽에서 지원금이니 뭐니가 나와주는 겁니다. 제 이야기를 잘 이해하시고 그런 지점장님들하고 잘 협조를 하시면 좋은 물건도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꼭 경매만이 답은 아니에요. 그리고 싸게 안 판다 그러면 꼭 경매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싸게 못 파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물건값이 있고 채무액이 이러니까. 경매 나오면 미리 정보를 아는 거에 있어서 그걸 NPL 작업을 하던 뭐 아니면 그냥 경매로 들어가던 아니면 또 누굴 소개하던, 지금 하시는 거 보니까 그런 여러 가지 방면으로 다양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뭐 지금 갖고 있는 법인을 활용한다, 사업자를 활용한다, 이것도 너무 부수적인 얘기다 보니까 그거는 뭐 사업해보시면 아시겠죠? 내가 개인으로 낙찰을 받던 법인으로 낙찰을 받던 사실은 세금 거의 거기서 거기에요. 근데 법인으로 낙찰을 받으면 여지가 좀 있죠. 한번 건너오는 여지가. 개인 세율은 막 반씩 내는데 얘네는 뭐 반도 안 내니까 좀 세금을 적게 내는 것 같지만 사실 개인으로 건너올 때는 거기서 거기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두 분 다. 그런데 여지가 있다는 건 법인으로 받아놓으면 여러 가지 비용 처리가 가능하죠. 개인으로 받아놓으면 비용 처리 안 되는, 대표적으로 대출이자.
이거는 뭐 담당 세무나 회계 쪽이 계시면 그쪽 한번 얘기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나름대로 결론을 낸다면 그냥 내가 법인이 있고 개인이 있는데 내가 진짜로 법인에서 활용할 물건은 법인에서 받고 그렇지 않을 건 개인으로 받는, 양쪽으로 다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두 분은 부동산으로 내가 실력을 키우고 돈을 벌고 싶다, 이렇다면 시간을 내셔서 현장을 다니시고 그 물건의 종류와 금액에 관계없이 다니시고 거기에 대한 결론을 하나하나 내려보면 이제부터 슬슬 뭐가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